안녕하세요. narinart입니다. 오늘은 5월 감사의 달을 맞이해서 카네이션 cake를 클레이로 만들어 보았어요. 그럼 시작해 볼게요. 먼저 흰색 클레이 4cm 공 모양을 만들어 주세요. 아크릴판으로 살짝 각도를 주어 굴려주고 세워서 눌러줍니다. 엄지와 검지를 이용해서 cake 모양을 만들어주세요. 그리고 한 번 더 판으로 굴려 매끈하게 다듬어줍니다. 흰색 4cm, 빨강 1cm를 완전 믹스해 핑크색을 만들어주세요. 긴 원기둥 만든 다음 일정한 간격으로 나누어줍니다. 공 모양 만들어 바닥에 놓고 판으로 길게 밀어준 다음 납작하게 눌러주세요. 그리고 한쪽 면을 엄지와 검지로 더 얇게 눌러 펴줍니다. 카네이션 꽃잎을 만들어 줄 거예요. 도톰한 아래 부분을 잡고 주름을 잡아주세요. 3번 정도 접고 가위로 잘라줍니다. 나머지도 주름을 잡아주세요. 같은 방법으로 카네이션 꽃잎을 많이 만들어주세요. 만들어둔 핑크색 카네이션 꽃잎을 하나씩 예쁘게 돌려가며 잘 붙여줍니다. 그리고 아래 부분을 가위로 잘라 큰 카네이션을 완성해주세요. 다음은 작은 카네이션을 만들어 볼 거예요. 같은 방법으로 꽃잎을 길게 만든 다음 한쪽 면을 얇게 펴줍니다. 그리고 주름을 잡을 때 한 번에 다 잡아주세요. 그 다음 아래 부분을 부드럽게 위에서 아래로 길게 내려주고 가위로 잘라준 다음 모아주세요. 노랑 2cm, 파랑 1cm, 검정 0.5cm를 완전 믹스해 초록색을 만들어줍니다. 작은 원기둥 만들어 일정하게 나눠준 다음 양쪽 긴 물방울을 만들어주세요. 카네이션 아래 부분에 붙여줍니다. 같은 방법으로 더 만들어 꽃받침을 만들어주세요. 초록색으로 길게 잡아당겨 풍선 모양처럼 모아 잘라줍니다. 같은 방법으로 두 개 더 만들어 붙여주세요. 그리고 줄 모양 두 개를 만들어줍니다. 준비한 흰색 cake 위에 만든 모양을 잘 붙여주세요.
초록색으로 물방울 모양 만든 다음 나뭇잎 몰드 위에 올려놓고 눌러줍니다. 떼어서 모양 잡아 cake 위에 올려놓고 두 개 더 만들어 붙여주세요. 그리고 만들어둔 큰 carnation을 올려줍니다. 흰색 2cm, 노랑 0.5cm를 완전 믹스해 연노랑을 만들어주세요. 작은 공 모양에서 물방울 만든 다음 뾰족한 부분을 십자 모양으로 잘라주세요. 도구로 눌러 펴주고 예쁘게 개나리꽃 모양을 만들어줍니다. 오공본드 짜주고 만든 연노랑 꽃을 붙여주세요. 하나 더 만들어 붙여줍니다. 작은 carnation을 또 붙여주세요. 흰색 클레이로 연노랑 꽃과 같은 방법으로 여러 개 만들어줍니다. 그리고 carnation 옆에 붙여주세요. 흰색 2cm, 초록 0.5cm를 완전 믹스해 연한 민트색을 만들어줍니다. 조금씩 뜯어 작은 양쪽 물방울을 여러 개 만들어주세요. 모아서 carnation 사이에 붙여주고 돌려가며 자연스럽게 더 붙여줍니다. 흰 꽃과 노란 꽃도 예쁘게 더 장식해주세요. 작은 carnation과 봉우리도 만들어 붙여주고 마지막으로 노끈으로 cake 아래 부분을 둘러서 붙여주면 드디어 carnation cake가 완성되었습니다. 이렇게 오늘은 클레이로 예쁜 carnation cake를 만들어 보았는데요. 클레이 양을 조절하면 더 크게도 또 더 작게도 만들 수 있고 응용해서 다양한 소품들을 만들 수 있겠죠. 잘 만들어서 부모님께 그리고 선생님께 감사의 마음을 전해보세요. 그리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도 꾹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